퍼시픽 에이아이와 함께 풀어보는 간호사 국시 오늘의 문제.
크리스마스 이브날 민수 인사드립니다. 크리스마스 이브는 예수의 탄생을 기념하는 크리스마스 전날인 십이월 이십사일 밤 또는 하루 전치를 의미하죠. 산타 할아버지는 수험생들에게 간호국시 합격 선물을 줄까요? 안 줄까요? 오늘의 문제 기본간호로 준비하였습니다. 섭취량과 배설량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요실금은 배설량에서 제외한다. 이 번 수혈량은 섭취량에 포함시킨다. 삼 번 경구 투약 시 마신 물은 섭취량에서 제외한다. 사 번 얼음은 물의 두 배로 측정하여 섭취량에 포함시킨다. 오 번 위관 영양전 위관을 통과시킨 물은 섭취량에서 제외한다. 정답은 이 번이죠. 수혈량은 섭취량에 포함시킨다가 옳은 설명입니다. 오답 체크해볼까요? 일 번 요실금은 배설량에 포함됩니다. 삼 번 구강으로 섭취된 모든 액체는 섭취량에 포함됩니다. 사 번 얼음은 물의 일, 이로 측정하여 섭취량에 포함시킵니다. 오 번 대상자의 위관 영양 전후 통과시킨 물도 섭취량에 포함시킵니다. 내년 크리스마스 이브날은 올해와 다르겠죠. 수험생에서 직장인으로 맞이할 거예요. 즐거운 날만 계속되기를 기원드리면서 민수 물러갑니다.